직원 돌려막고, 직원 한 명이 여러가지의 일을 <laughs> 다 할 수 있는 이 멀티가 되는 직원들이 많이 생기죠. 이 작은 작은 기업들이 원래 그래요. 우린 작으니까 그래, 뭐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하는 거지. 일단 이 게임은요, 매드게임 타이쿤이라고 게임 회사를 만드는 게임이고요. 자, 이 게임이 시작 연도를 정할 수 있는데 1980년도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 그 게임기 역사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임기가 뭐 유행했고 뭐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거죠. 아, 제 생년이요? 제가 <laughs> 뭐 나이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예, 80년도생이죠. 80년대죠. 80년대. 자, 80년대 있어요. 80년대라니까요. 80년대로 가겠습니다. 보통이죠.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차고가 있죠. 차고. 이제 이게 그런 거예요. 옛날에 빌 게이츠가 처음에 회사 차릴 때 이런 차고에다가 차렸거든요. 처음에. 와이프가 오늘 친정 가가지고 제가 오늘 혼자 방송합니다. 와이프가 없으니까 너무 외롭네요. 일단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사무실을 만들 건데 다 잠겨있고 저 개발부만 만들 수 있어요. 개발부랑 화장실. 그래서 게임과 게임 엔진을 개발하거나 하청 계약할 수 있습니다. 한 반 정도? 반 정도? 출입구를 만들어야 되네. 출입구도. 아, 개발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책상 사줘야겠죠? 돈 너무 비싸. 지금 79,500달러가 있는데 너무 비싸. 일단 제일 기본으로 시작이니까.
이렇게, 아, 4개? 4개는 있어야지. 그래서 얘를 섰다죠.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섰다를 넣고 넣는데 칸막이, 지금 차고이기 때문에 여러분 칸막이 이런 거 할 새가 없습니다. 직원 고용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차고 옆에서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 여러분 지금 1980년도입니다. 다들 아시죠? 이때는 직원 복지 이런 게 없었어. 직원 복지가 어딨어. 옛날에는 야근도 그냥 하고, 그쵸? 퍼디난드. 퍼디난드죠. 이름이 좋아. 맨유의 수비수 퍼디난드가 생각나기 때문에 고용을 할게요. 그냥 능력치가 좋던 말던. 라르센. 아, 라르센? 알메이다. 옛날에 축구선수 알메이다가 있었죠. 알메이다. 역시 너도. 이게 축구선수 이름들이 많네요. 어이씨, 너무 못생겼어. 탈락. 너 좀 디자이너, 뭐야, 디자이너가 아니죠. 이 프로그래머 치고 이런 수염 기르는 거, 이런 것도 이게 창의성이 좀 돋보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 고용. 아, 그럼요. 요즘 린가드는 안 돼요. 여러분, 린가드 건들지 마. 그래서 4명이나 뽑았어요. 이제 게임 개발을 할 거예요. 보시죠. 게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유형은 이제 패키지, 정액제, 부분 유료화. 지금 이제 패키지 게임밖에 없죠. 80년도에는 뭐 온라인 게임이 없기 때문에 패키지 게임으로. 그리고 최대 기능이 5개 들어간 B 사이즈의, 아직 80년도면 핸드폰도 안 나온 때라서 여러분 그게 없습니다. 자, 일단 주제를 먼저 골라볼게요. 지금 열려있는 게 많이 없어서 이 세 개 중에 골라야 되는데 어떤 걸로 할까요? 그림, 드루이드, 벽돌. 자, 여러분이 골라주는 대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이. 벽돌? 벽돌 게임?
벽돌 괜찮죠? 벽돌 이제 뭔가 이렇게 그래픽이나 이런 게 안 좋을 때는 벽돌 쌓기, 테트리스가 벽돌 쌓기잖아요 지금. 벽돌인데 이 벽돌이 메인 주제고 요 하위 주제로 그러면은 그림? 그림? 드루이드? 드루이드는 너무 좀 뜬금이 없지 않나? 그림? 그림이 나을 것 같은데? 그림. 그림이 나을 것 같아요. 그림으로 할게요. 장르. 지금 보시면 여기 초록색이 테두리가 쳐져 있는 게 있고 빨간색이 있는데, 초록색은 이제 지금 유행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유행하는 장르가 있거든요. 지금 퍼즐이 유행을 하고 있고 아케이드는 반대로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잘 보면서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퍼즐은 어려운 퍼즐을 푸는 게 이 장르의 핵심입니다. 스킬은 지금 여기 보니까 테트리스가 이 스킬이죠. 테트리스. 아케이드는 이제 옛날에 갤러그 막 이런 거. 어떤 게 나을까요? 퍼즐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테트리스를 만든다고 생각하면은 스킬이 맞긴 하거든요. 인기랑 상관없이. 또 인기가 있는 걸 해야 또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이거 애매하네. 어떤 걸로 할까요? 스킬과 퍼즐. 돈 버는 거? 퍼즐로? 인기 있는 걸로? 아, 좋죠. 자, 퍼즐로 갈게요. 하위 장르는 지금 안 되고, 목표 시장. 자, 누구로 할 거냐. 퍼즐? 아니면 좀 어려운 거니까 머리 잘 쓰는 애들? 청소년? 아니면은 다? 다 두루두루 할 수 있는 게임? 노인? 노인? 노인 좋아요, 노인. 엔진이 없고, 게임 이름을 뭘로 할까요? 자, 게임 이름. 게임 이름을 정할 수 있어요. 벽돌 퍼즐 게임. 벽돌. 벽돌. 벽돌쇠는 외롭다. 게임 이름 벽돌쇠는 외롭다 게임이고요. 예, 이 게임을 만들어서 팔아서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야 또 새로운 게임을 만들 수 있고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자, 지금 플랫폼은 이 시대에도 이제 컴퓨터로 게임을 했죠.
퍼스널 컴퓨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은. 자, 개인 PC. 그래서 자, 게임을 어떤 걸로 할지, 어떤 거를 중점으로 둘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래픽은, 이 시대의 그래픽은 별로 좋아봤자 거기서 거기에요. 게임 플레이를. 그리고 퍼즐 게임인데 스토리 좀 이렇게 길게 퍼즐이 좀 여러 개 되게 해야겠죠? 다 몰빵. 그러니까 어려운 게임, 노인들을 위한 어려운 게임. 이렇게 좀 뭔가 딱 대칭이 되죠. 그래픽보다는 게임 플레이. 소리 중요하지 않아. 이런 게 중요해. 이런 게. 영어는 있어야지. 영어는 있어야 되고, 일단 한국어 영어만. 기능은 텍스트. 그래, 옛날에는 이렇게 텍스트를 기반으로 그래픽을 표현했다니까요. 음향도 PC 스피커 효과음 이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삐, 삐 막 이런 거 있죠. 삐, 삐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 노인들을, 그쵸, 노인들이 어려운 걸 해야 돼. 치매 예방도 해야 되고. 자, 이대로 게임 만들어 볼게요. 돌쇠는 외로우니까 이 게임 한번. 벌써 다 만들었어. 근데 게임이 이렇게 단순한 게임인가? 오목 같은, 아, 삼목? 자, 지금 벌써 다 만들었어요. 벽돌쇠는 외롭다 지금. 자, 이제 이거 애들이 팔아줘야 돼. 유통을 해줘야 되죠. 분배. 이게 나 상대한테 분배한다는 거지 이게. 그러면은 좀 이제 낮은 거, 나한테 돈을 많이 주는 걸 선택해야 되잖아. 근데 퍼즐, 얘가 퍼즐이 팬층이 있는 거고. 아니야, 돈이지. 4원짜리, 4달러짜리 갈게요. 이제 경험치가 쌓이나봐요. 이렇게 내가 했던 것들 경험치가 많이 쌓이면 더 잘 만들겠죠 나중에. 퍼즐 게임이 없어 지금까지. 자, 이제 연구부를 구축할 수 있대요. 기능이나 장르, 주제를 연구할 수 있는.
오! 미친. 56%. 오? 더, 어? 그래픽, 음향, 유행, 장르. 그래픽이랑 음향 투자 안 했는데 그래픽 음향이 좋다고 나왔네. 어쨌든 58%. 지금 게임 보시면 옆에 팔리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번 주에 1500장이 팔렸어. 우리 벽도새는 외롭다. 자, 개발부 퍼디난드예요. 이걸 잘 이제 해야 돼. 구분을 해놔야 돼, 애들을. 너 약간 린가드 같은 애. 너는 연구부. 연구부 린가드. 린가드 이름만 들어도 쫓아내고 싶죠, 지금. 알메이다. 자, 알메이다 연구부였죠? 알메이다. 섰다. 섰다는 이름을 못 바꾸네? 섰다 넌 그냥 개발부에 있어. 자, 연구부에서 연구를 진행할 거예요. 주제 연구를 해야 되는데, 뭐 어떤 걸 해볼까요? 좀 게임 만들 거면 좀 주제가 좀 좋은 주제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을까? 갱스터? 또 이 게임들의 대부분 이제 그런 것들은 그 다음에 막, 신세계나 이런 것처럼 깡패나 이런 것들을 해야 갱스터 이런 것도 좋지 않을까? 경제개발 게임. 미친. 괜찮은데? 경찰? 아니야, 경찰보다 약간 깡패가 좀 인기가 많지 않나? 그래서 GTA나 이런 것처럼 마피아 이런 게임처럼 갱스터 아니면 공포게임. 공포게임 나쁘지 않은데, 공포게임. 꼰투, 기사. 또 중세시대의 기사 느낌. 아니면 일단 저는 그럼 갱스터 먼저 할게요. 아, 페르시아의 왕자가 또 아시는 분이 계시네. 엄청난 게임이죠, 페르시아 왕자. 갱스터를 연구하고, 지금 얘네들 놀잖아요, 그죠? 게임 개발해야 되는데 놀아. 얘네들을 하청 작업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 거를 대신해 주는 거지. 돈을 받고. 그래서 이런 거 해서 돈을 좀 땡겨놔야 돼. 지금 돈을 많이 썼거든요.
이 지금 우리가 게임을 개발했는데 아직 손익분기점을 못 넘어가지고 마이너스예요. 이 통사가 우리 벽돌새는 외롭다 게임에 광고 캠페인을, 이제 게임의 그 게임성 알아본 거죠. 이렇게 지금 벌써 판매가 올라갔잖아요. 2주차에. 이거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뭐 더 올라갔어. 3주차에. 이거 이득 보겠어. 이미 지금 거의 이거를 그러면 이게 또 이 게임 회사들이 이런 게 중요해요, 여러분. 게임을 내놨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업데이트를 해줘야지. 봐봐, 이 업데이트를 해줘야, 사람들이 이제 더 한다, 더 산다고. 차고요? 차고는 이제 돈을 벌어야. 이게 이사 간 게 있어요, 보면은. 지금 차고인데 좀 더 큰 차고. <laughs> 차고는 차고야. 좀 더 큰 차고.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해요. 좀 더 큰 차고. 근데 너무 비싸. 지금 월세 1600달러를 낼 돈이 없어요. 좀만 더 있다가 제가 돈 벌어서 가겠습니다. 지금 보면 계속 판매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오른쪽에. 이미 지금 우리 이득 봤어. 아, 벌써부터. 옛날에도 많았죠. 복돌이들. 게임을 불법적으로 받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자, 이제 그 복제를 방지하는 거를 기술을 살 수가 있어요. 이게 있어야 또 게임이 잘 팔리죠. 아, 좀 느리네, 근데 얘네들이. 책상 하나 더 사서, 이걸 좀 막까? 막고, 지원 나가, 지원. 빨리빨리 하게 지원 나가. 이게 전형적인 <laughs> 이제 좀 작은 회사들이 이렇게 하죠. 이제 약간 업무 돌려막기, 직원 돌려막고, 직원 한 명이 여러 가지의 일을 <laughs> 다 할 수 있는 이 멀티가 되는 직원들이 많이 생기죠. 이 작은 작은 기업들이 원래 그래요. 우린 작으니까 그래, 뭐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하는 거지. 그래, 했다가 다시 돌아와. 다 이제 개발해. 다시 게임 개발 들어갑니다. 갱스터랑 아까 뭐야, 도박장 운영해야지.
이번에 장르를 어떤 걸로 할까요? 아까는 퍼즐 했는데 아직 지금 퍼즐이 유행이긴 해. 27주 동안 유행이긴 한데 또 퍼즐을 할지 아니면은 이제 스킬 퍼즐로 갈까요? 한우물? 좋아요. 한우물. 자, 갱스터가 도박장을 운영하는데 이번에는 어린애는 좀 그렇고, 그쵸? 어린애는 갱스터는 너무 안 돼. 교육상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 어머님들한테 엄청난 컴플레인이 들어와요. 갱스터는 사실 이 청소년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왜냐, 청소년들 엄청난 질풍노도의 시기에 갱스터 얼마나 멋있어. 막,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죠? 청소년입니다, 여러분. 청소년들이 갱스터가 도박을 하는 게임을, 도박장을 운영하는 게임을 하게 될 거예요. 엄청난 인기를 끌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대박 납니다. 그래서 갱스터가 도박. 이 게임의 이름 뭘로 질까요? 게임 이름이 중요한데 사실 이름이 제일 중요해요, 게임에서는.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바다 이야기? 바다 이야기? 아닌데. 로우 바둑이요? 이게 무슨 갑자기 이름이야? <laughs> 왜 바둑이가 나오는 거야 갑자기? <laughs> 바둑이가 왜 나오는 거야? 바둑을 넣어서? 아, 도박. 아, 이런 게 있어요? 로우 바둑이? 바둑이? 이런 게 있어? 나봐. 아니, 로우 바둑이라는 게 있어? 검색해, 검색. 로우 바둑이. 아, 이런 게 있네. <laughs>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아, 이게 순위 판독기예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갑니다. 아직 엔진은 없어요. 엔진 없고. 자, 역시 컴퓨터 게임으로 갑니다. 아, 로우 바둑이보다 낮으면 개망게임. 이제 복제를 방지하는 걸 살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것도 살 수 있는데, 아직 우리는 뭐 굳이 복제까지 할 정도까지 게임은 아니니까.
이제 추천하는 게 생겼어요. 아까 우리가 퍼즐 게임을 만들었잖아요. 이 경험을 가지고 추천을 해줘. 이게 맞다, 이게 맞다. 근데 아까 두 개는 맞춰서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틀렸으니까 안 나오는 거겠죠? 맞췄으니까 두 개 나오고. 반대로 갈게요, 이제. 요렇게. 로우바둑이. 로우바둑이는 분위기가 있어. 갱스터잖아. 갱스터가 분위기 가오가 없으면 걔는 끝난 겁니다. 분위기가 있어야 되고, 청소년들이 할 거니까 이제 좀 가볍게 게임을 만들게요. 역시 이건 뭐 아까 그래픽이 좋았다고 했는데 올려볼까요? 좀 조금씩. 어? 뭐야, 아까 우리 그거 기능 하나 개발했는데 안 나오네? 안 나와. 여기 아까 네 가지 색상 했는데 안 나와요. 일단 해. 그냥 몰라. 똑같아 아까 그거랑. 약간 벽돌세보다 약간 안 좋은 느낌인데, 지금 이걸 유통하겠다고 하는 회사도 3개밖에 안 돼요. 아직 부분 유료화가 아직 오픈이 안 돼서 이 시대는 아직 그게 될 건 없죠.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좀 시대가 지나서 한 2000년도 됐다 그러면 이제 로우 바둑이가 온라인 버전으로 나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로우 바둑이는 우리의 라이센스라는 거, 저작권이 있다는 거 우리한테. 그래서 이건 그냥 제일 싼 걸로 할게요. 뭐 이거는 약간 게임 망한 것 같거든요. 나중에 천천히. 오! 망한 것 같은데? 아까 제가 기억하기에 여기 58%인가? 게임 플레이가 끔찍합니다. 반드시 개선해야 됩니다. <laughs> 정말 최악의 게임입니다. 어떡하죠? 망한 것 같은데. 로버트가 어떻게 이거? 나 팔아. 팔아봐. 할 수 있어. 100장? 아니 잠깐만, 100장이라고? 타임! 아니 이때 지금 우리가 처음에 뭐야 2000장 팔았는데 지금 100장 팔렸어. 됐어 됐어. 됐고 이제 알바 뛰어. 돈이 없기 때문에 게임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알바를 뛰어서 자본을 마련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대출인데, 대출 한번 끼기 시작하면 이제 계속 대출을 해야 돼서. 로우 바둑이. <laughs> 바둑아! 로우 바둑이. 내 바둑이.
망했죠? 700장을 팔았어요. 아까 벽돌새는 외롭다가 첫 주에 2500장 팔았거든요. 지금 7주에 700장을 팔았어요. 마이너스를 많이 쳤네요. 아, 이거는 지금 월급을 주다 보니까 돈이 지금 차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차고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아, 좀 심하네. 일단 <laughs> 월급 체납은 안 돼요. 여러분, 월급 체납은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알바 뛰어서, 오, 알바 돈 많이 벌었어. 그럼요, 부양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여러분, 우리에겐 은행이 있어요. 대출로 땡겼다가 대박 내서 갚읍시다. 그러면 돼. 대박을 내고 지금 이자가 얼마나 내는지 모르겠지만 한 5만 달러만 요거를 대출 받아서 한 방입니다, 여러분. 한 방. 괜찮아. 월 이자가 이거밖에 안 나가. 가야죠. 여러분, 사업은 도박입니다.